각자의 생각과 다양한 인연이 교차해 섬은 이미 도망칠 곳 없는 악몽의 전장으로 변했다.
갓벨리 사건이 처음으로 언급된 건 바로 해군의 원수였던 센고쿠를 통해서였는데요. 이처럼 현재 감찰관을 담당하는 센고쿠는 운명의 사건이 삼십팔 년 갓벨리에서 일어났고 당시 세계 최강으로 불린 록스 해적단이 갓벨리라는 섬에서 괴멸되었다는 뉴스가 보도되었다 말했습니다. 나아가 누구도 막을 수 없던 악의 진격을 해군 중장 거프가 막아섰다며 갓벨리의 진상은 천룡인과 노예들을 지키기 위해 그곳에 있던 거프와 로저가 손을 잡아 록스 해적단을 쓰러뜨렸다 이야기했죠. 이처럼 해적 로저가 천룡인을 지키기 위해 싸웠던 사실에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현재 지도에도 실려있지 않은 갓벨리 사건의 내막이 로키의 과거를 통해 밝혀지고 있는 건데요. 그렇게 삼십팔 년 전 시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대사건이 벌어졌던 가운데 이번 영상은 최신화를 기준으로 갓벨리 사건의 서막이 끝이 나며 드디어 붕괴되는 록스 해적단과 샹크스의 아버지 피거랜드 갈링의 강함, 그리고 세계를 속였던 그날의 진실을 함께 예측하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센고쿠가 처음으로 언급했던 갓벨리 사건의 진상은 천룡인과 노예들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닌 바로 해적섬의 보물 샤키의 구출이 로저 해적단과 록스 해적단의 궁극적 목표였다는 점을 알 수 있었는데요. 반면 선장 록스는 아내 에리스와 티치를 구하기 위해서였고 당시 링링과 카이도는 악마의 열매라는 목적이 있었지만 록스 해적단이 출격했던 표면적인 이유도 바로 샤키의 탈환이었습니다. 그렇게 록스 해적단은 남동쪽에서 이어 로저 해적단은 북서쪽에서 나타나며 갓벨리 중앙으로 이동했고 결국 그곳에서 샤키와 보물을 빼앗기 위해 마침내 로저 해적단과 록스 해적단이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각 레일리는 기사단 소머즈에게 위기를 맞이한 샤키를 구출했고 친구와의 우정을 지킨 로저는 결국 샤키의 구출 목표를 이뤄냈기에 보물을 챙긴 채 달아나야 한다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처럼 로저 해적단이 록스 해적단보다 빠르게 목표를 이뤄냈기에 다음 타깃은 바로 갓벨리의 보물이었는데요. 반면 록스 해적단의 나머지 멤버들은 샤키를 구출하겠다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갓벨리 사건 직후 해적섬에 돌아온 링링의 말처럼 내부 분열이 시작될 수 있는 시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ロックス海賊団が崩壊。あれだけの怪物たちが揃ってて。
どこ行ったカイドウ。
그렇게 록스 해적단은 먼 옛날 하나의 돈벌이 이야기를 위해 생겨난 개성의 집단이었기에 선내에서도 동료 죽이기가 끊이지 않는 흉포한 일당이라 언급한 센고쿠의 말처럼 말론을 죽이며 샤키를 빼돌린 내부의 배신자도 존재했었습니다. 이처럼 록스 해적단은 데비백 파이트를 통해 쟁쟁한 선원들을 긁어모은 해적단이었듯이 각자의 개성과 무력이 너무나 강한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훗날 사왕이 되는 흰수염은 록스 해적단 붕괴 이후 오뎅을 과거 자신의 멤버들과 비유하며 개성이 강한 사람들이 모이면 어떻게 되는지 싫을 만큼 알게 되었다는 경험담을 들려주었죠. 이처럼 선장 록스는 수백만 명 중 한 명만 소유할 수 있는 선택받은 자의 패기를 지니고 있어 다른 위에 설 수 있는 왕의 자질을 지니고 있었지만 반대로 록스와 같은 패왕색 패기를 소유한 상당수의 멤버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록스 해적단의 약점이 될 수 있는 건데요. 나아가 선장 록스는 가족을 구하기 위해 출격한 명분을 멤버들에게 알리지 않았고 반대로 록스 해적단의 멤버들은 샤키의 구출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샤키를 로저 해적단에게 빼앗긴 만큼 이제는 록스가 갓벨리에 남아있어야 하는 명분을 잃게 되며 링링이 언급한 내부 분열이 시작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링링의 말대로 내부 분열로 인해 록스 해적단이 갓벨리에서 붕괴될 수 있는 가운데 반면 로저 해적단은 갓벨리의 보물상자를 탈취하며 드래곤이 구한 갈링의 아들 샹크스와 마주할 운명의 가능성을 더욱 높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당시 해병이었던 드래곤은 기사단 머피를 통해 죽음의 위기를 맞이했지만 우연과 기적이 연속적으로 일어나 쌍둥이 중 샹크스만은 지켜낼 수 있었던 건데요. 이처럼 록스는 가족을 구하기 위해 로저는 보물을 탈취하며 탈출을, 그리고 거프는 여전히 로저를 찾고 있었습니다. 결국 록스가 폭주하지 않는 이상 로저와 거프가 인간 사냥 대회를 즐기던 철룡인을 지키기 위해 손을 잡아야 했던 전개는 정부가 세계를 속이기 위한 언론 플레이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원피스 세계관에서도 강력한 권력을 지니고 있는 오르선과 기사를 보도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존재들은 언제나 정보를 조작하며 은폐할 수 있는 장면도 보여주었죠.
この写真は何だ。 D も外せと伝えたはずだ。いいか、こんなもの世に出すな。
이처럼 갓벨리 사건의 진실은 선동과 조작을 통해 왜곡될 수 있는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 가운데 이제는 또 하나의 변수이자 록스와 로저를 막아설 기사단의 피거랜드 갈링이 등장할 수 있는 건데요.
먼저 과거에는 최강의 패왕색 패기를 지닌 존재가 조이보이였고, 이어 현시대에선 패왕색을 이용한 견문사례와 원거리를 이용해 해군대장 아라마키의 능력을 억제한 경지 등 패왕색 패기 사용자 중 손꼽히는 강자는 단연코 사왕 빨간머리 샹크스가 되었는데요. 나아가 원피스는 혈통을 무시할 수 없는 설정이 차례로 공개되고 있기 때문에 무장색 패기의 최강자인 줄 알았던 거프 또한 패왕색 패기 보유자였듯이 샹크스의 아버지 갈링도 패왕색 패기를 지니고 있을 가능성이 더욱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최근 특별기획에서 갓벨리에서 해적들과 싸운 갈링의 강함을 오다쌤에게 묻자 이어 갈링의 강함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설명했는데요. 이처럼 갈링 또한 다른 기사단처럼 이무와 계약을 마쳤다면 불사의 능력자일 수 있고, 나아가 샹크스에게 패왕색 패기를 물려줄 만큼 갈링 또한 능력에만 의존하지 않은 극소수의 강자로서 해적 록스와 로저를 위협할 수 있는 패왕색 강자로도 설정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그 시절 갈링 또한 샴록처럼 동물계 능력을 무기에 먹인 채 사용할 수 있는 특수한 능력을 지닐 수 있고, 나아가 오다쌤이 강조한 원피스 쟁탈전의 주요한 인물이 될 수 있는 캐릭터이기에 갈링의 강함은 정말 특별할 수밖에 없어 어쩌면 록스와 로저에 버금가는 전력으로서 이제는 갈링의 패기 사용과 능력 여부가 드러날 것 같은데요.
待てロックス、邪魔だロジャー。
마지막으로 쿠마의 과거에서 공개되었던 것처럼 로저는 록스에게 기다리는 말을, 그리고 록스는 방해하지 말라는 말을 건넸기 때문에 지금도 로저가 록스를 공격할 명분과 이유는 없는 가운데 과연 정부는 세계를 속이기 위해 거짓 기사를 배포했는지, 아니면 거프와 로저가 잠시 동안 동맹을 맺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무의 강림으로 인한 록스의 악마화나 아니면 아내를 지키지 못한 죄책감으로 이성을 잃게 되며 폭주하게 되었는지는 앞으로 남겨진 갓벨리 사건의 이야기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